자, 이게 3강의 7번인데요. 이 내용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 글을 읽으면서 막 소름이 돋았거든요. 자, 반성을 하게 되는 글인데, 자, 한번 봅시다. 자, whether you are a wrestler planning to win a league title next season. 자, 너가 레슬러 선수이건 간에, 자, 뭐 하고 있는? 계획을 하고 있는, 이길 계획이야. 리그 선수권 대회에서 다음 시즌에 우승하려고 계획하고 있는 그런 레슬러 선수이건 아니면 학생이건 어떤 학생이냐면, 자, entrepreneurial spirit니까 기업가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학생인데 또 요 학생이 원하는 거야. 시작하기를, 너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기를 원하는, 그리고 build, 만들기를 원하는 건데 성공적인 경력을 쌓기를 원하는 그런 학생이건 간에 you need to plan, 너는 계획할 필요가 있습니다. The right step, 올바른 단계를 계획할 필요가 있습니다. Whether A or B 하면, 자, A 이건 B 이건 간에 라고 해석을 하면 되잖아. 너가 이제 레슬러 선수이건, 근데 어떤 레슬러 선수야? 계획을 하고 있느냐. ing 썼습니다. 그러니까 레슬러 선수가 계획하고 있으니까 ing를 쓴 거죠. 이길 계획을 하는 거야. 그 선수권 대회에서 이길 계획을 하는 그런 레슬러 선수이건 다음 시즌에, 아니면 요런 학생이야. 이렇게 꾸며주고 또 여기서부터 who부터 여기까지는 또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기업가의 정신을 가진 학생. 아니, 이제 요것도 관계사 절이 얘를 꾸며주는 말이니까 요 학생은 원하는 거야. 뭘 시작하기를. 너 자신의 이제 사업을 시작하기를 원하는 학생인데, 그리고 쌓기를 원해. 성공적인 경력을 쌓기를 원하는 그런 학생이건 간에 너는 계획할 필요가 있는데 올바른 단계를 계획할 필요가 있다고요. 올바른 단계라는 게 뭐야? 우리가 선수권 대회에 나가서 우승하려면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다가 선수권 대회에 나가서 우승할 수가 있어? 없잖아. 차근차근 뭐야? 운동을 해야 되겠지. 뭐 처음에는 뭐 유산소 운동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문적인 근육 운동을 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단계를 밟아야 되잖아요. 지금 그 얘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and 다음에 build 있잖아. 여기 s 쓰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얘랑 연결된 것이 아니고요. 여기 to가 생략이 된 거야. 그래서 쌓기를 원하는 거야. 그래서 want to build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 요거랑 요거랑 연결된 거기 때문에 to는 생략하고 썼어. 그래서 요거 좀 조심하시고요. 자, 그리고 don't get caught up, 사로잡히지 마세요. 생각에 있어서 어떤 생각이냐면 어떤 성공. 자, 너가 경험하는, 학생으로서 너가 경험하는 어떤 생각이 아니, 너, 아니, 다시 자, 너가 성공하는, 학생으로서 경험하는 그런 어떤 성공이 관계가 없다. 관계가 없다. 미래의 성공과, real 세계에서의 미래의 성공과 관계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자, 요런 얘기인데 요거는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의 세상, 지금 내가 있는 지금 이 순간이 real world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뭐 지금 공부하기 싫으니까 나중에는 열심히 할 거야. 나는 지금 공부를 안 해도 대충대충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놀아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 성공을 할 거야 라고 우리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잖아, 학생들은. 그치? 아, 나 지금 이거 하기 싫어. 그래, 안 해도 뭐 나중에 나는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제대로 못하면 나중에도 제대로 못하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라고요. 다시요. 자, get caught up 어디 어디에 사로잡히다야. 요거는 be동사 대신 쓴 거야. 동작을 강조할 때는 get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사로잡히지 마세요. 어떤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근데 think의 목적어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디 갔냐? 여기까지. That절에, 이거 that절의 내용에 사로잡히지 말란 얘기야. That절의 내용이 뭐예요? 어떠한 성공. 잠깐만, 요것도 따로 가로칠게. 어떠한 성공인데, 자, 너가 경험하는 학생으로서 이렇게 자, 학생으로서 너가 경험하는 어떠한 성공이야. 여기서 that이 생략이 됐고 학생으로서 경험하는 성공이 뭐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적을 잘 받는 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학생으로서 너가 경험한 그런 어떤 성공이 관계가 없다. 관계가 없다. 여기가 여기 that절에 주어, 여기가 that절의 동사거든요. 관계가 없다라는 그러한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이게 뭐냐? 그러니까 학생으로서 너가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근데 이게 나중에 뭐 그저 성공, 지금 real 세상에서 꼭 성공하는 건 아니야. 내가 지금 열심히 한다 그래서 뭐 나중에 또 뭐 성공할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잖아. 공부 열심히 안 해도 충분히 성공한 사람 많아. 우리 대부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람 얘기는 뭐라고요? 학생으로서 경험하는 어떠한 성공이 관계가 없다. 어떠한 관계냐면 미래의 성공과 real world에서 이거 real 진짜 현실의 세계에서 미래의 성공과 관계가 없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그러니까 사로잡히지 말란 얘기는 뭐야? 지금의 학생으로서의 성공도 미래의 성공과 뭐야? 관계가 뭐야? 있다라는 얘기지. 이 사람 얘기는 결국. 지금 열심히 하는 사람이 미래의 어른이 되어서 열심히 하는 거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놀기만 하고 그치? 하기 싫어서 안 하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똑같이 하기 싫고 똑같이 안 한다는 얘기야. 이건 진짜 그런 것 같아. 학생 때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은 나중에 어른이 돼서 똑같이 안 해.
아, 이거 너무 그치, 글이 좋지 않니? 다시. 자, 사로잡히지 마세요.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래. 자, 어떠한 생각이라고요? 어떠한 성공이야. 너가 경험하는, 학생으로서 너가 경험하는 어떤 성공이 관계가 없다. 관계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 관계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 다음에 or이라는 것은 여기 있는 말과 똑같은 건데 이 그 bearing이라는 단어 있잖아. bear. 이 bearing이 명사로 쓰인 거야. 여기서 명사로 쓰이면 관련, 관계 또는 물론 출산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관계가 없다야. 뭐뭐에 대해 관계가 없다. 즉 여기는 즉이란 뜻이야. 이거 똑같은 뜻이야. 관계가 없다. 저 뭐 관계가 없다라는 거야. 얘랑 얘랑 똑같은 뜻입니다. 여긴 즉이라고 하는 거야. 즉 관계가 없다고. 미래의 성공과 관계가 없다. 어디에 있어서? real world, 현실의 세계에 있어서 관계가 없다. 라는 그런 어떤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관계가 있다고요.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요 말 뜻 이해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너는 are in the real world. 너는 있어, 있어. 어디에 있어? real world, 현실의 실제 세계에 있다고요. 즉, 너의 세상에 실제 세계에 있다고요. 실제 세계, 그러니까 관계가 있는 세계인데 어떻게 관계가 없을 수 있겠니? 이런 얘기 있죠. 지금 열심히 하면 나중에도 열심히 할 수 있지만 지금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은 나중에도 열심히 안 한다. 그러니까 이 real world에 있어. 너의 세상에 real world에 있다고요. 자, success 성공은 지금 breeds 낳습니다. 성공을 later 나중에 성공을 낳습니다. Even if the field 그 다음에 the venue change. 자, 비록 그런 field는 여기서는 분야야. 그 다음에 장소라고 하면 돼. 이 분야와 장소가 바뀐다 할지라도, 그 지금은 학생이지만 나중에 내가 일하는 분야랑 장소는 바뀔 수 있잖아. 그런다 할지라도. 자, 지금 이 사람의 그럼 주제가 계속 지금 이 내용 보니까 주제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죠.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요거 뭐라고요? 아, 그쵸? 아주 좋은 말이죠? 자, 지금의 성공이 breeds라는 건 뭐야? breeds라는 게 뭐뭐를 낳다란 뜻이야. breeds. 자, 지금의 성공이 낳는데 몰라? 자, 나중에 성공을 낳는다고요. 지금 성공해야 나중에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학생으로서의 경험하는 성공이 미래의 성공과 관련이 있다고요. 관련이 있다고. 요 말이 위에 있는 요 말이잖아. 똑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 그치? 관계가 없다라는 생각 하지 마라. 지금의 성공이 나중에 성공을 낳는다. 자, 주제의 반복입니다. 주제의 반복. 주제 반복. 여기 벌써 나왔어. 주제가 똑같은 어떤 주제가 지금 반복적으로 되니까 이미 요거 읽어보면 답이 나왔어야 됩니다. 그죠? 핵심어가 다 들어가 있는 거 뭐가 있어?
자, 핵심어. 현재의 성공을 미래의 성취를 위한 과정으로 삼으라. 그래, 그쵸? 5번이네, 5번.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자, 그 다음 주제 반복된 게 더 한 번 더 다시 볼게요. 자, 아, 그리고 여기서 이거 있잖아. 비록 여기 fields라는 것은 분야거든요. 이 분야랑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venue라는 표현인데 venue라는 거는 여기서 장소나 현장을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떠한 현장이라던가 아, 여기 나와 있네. 현장, 장소. 장소가 바뀐다 할지라도 그렇더라도 지금의 성공이, 그쵸? 낳는데 미래 나중에 성공을 낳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오, 그쵸? Don't discount. Don't discount. 무시하지 말라고요. 무시하지 마세요. What you might consider. 너가 생각하는 것, small success. 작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자, discount입니다. 선생님, 요것도 자, 잠깐만. 우리가 discount 하면 생각나는 뜻이 있잖아. 요게 할인하다. 할인하다의 뜻으로 많이 쓰이죠. discount 하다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은 discount가 무시하다의 뜻이야. 무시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할인하지 마세요라는 거 깎지 마세요라는 뜻이니까 깎지 마세요 뜻이니까 무시하지 마세요라는 뜻이잖아. 자, 뭘 무시하지 마세요? 자, 너가 생각하는 것, 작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여기서 what을 썼고요. 원래 consider, consider는 우리 항상 여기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쓰잖아요. 목적어를 목보라고 생각을 하다. 근데 요 목적어를 명사니까 지금 요 자리에 목적어가 없고 요 작은 성공이라는 것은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거든요. 이 what은 목적어 어디 갔니? 여기로 빠졌잖아. 원래 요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는데 요거 대신에 what을 쓴 거니까, 그쵸? what을 써야 돼. 다른 거 쓰면 안 돼. that 같은 거 쓰면 안 돼. 여기는. 그래서 목적어 대신 쓰였기 때문에 what을 쓴 거고요. 너가 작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자, 마이클 조던이 first step, 첫 번째 단계는 basketball, 농구의 성공에 있어서 첫 번째 단계가 자, make his high school team, 고등학교 팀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After being cut earlier, 잘려진 후에, 초창기에 컷 되어진 후에. 자, 여기는 이제 주제문이 반복이 되고 사실 여기서부터는 뭐야? For example이 들어가야 for instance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지. 예를 들어서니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란 말은 빠지고 그냥 마이클 조단의 예시를 지금 쓴 거야. 자, 마이클 여기다가 for example이나 for instance를 써도 돼요. 자, 뭐 학교에 그렇게 이제 없는데 나오는 경우들도 있긴 있죠. For example이라던가 for 아이고, 요거 A, N이다, N. 요렇게 요러한 단어가 여기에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마이클 조던의 첫 번째 단계인데 약 농구의 성공에 대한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자, make team이라는 것은 이제 들어가다라고 하면 돼. 만들다라고 굳이 하지 마시고 그의 고등학교 팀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진행이 아니고 주격 보어로 동명사로 쓰이는 거야. 자, 뭐한 후에 being cut이야. After는 전치사로 쓰인 거니까 이게 ing 쓴 거고 be pp잖아. 수동이니까 그가 잘려진 후에, 떨어진 후지. 초창기에 떨어진 후에, 이제 학교 팀에 먼저 들어가는 것이었다고요. 자, 너의 성공이 아무리 크건 작든지 간에 어디에 있어서 뭐 아카데미, 어떤 학업이라던가 학과목이라던가 아니면은 social club, 뭐 사교 클럽, 그다음 fine art, 미술, 아니면 스포츠, 그죠? 이런 거 이건 간에 너의 성공은 can pave the way, 길을 조성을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성공에 대한 길을 닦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자, 여기 이제 너의 성공들인데 여기서 너의 성공들 한 다음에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잖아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이렇게 수식어구로 쓰였는데 중간에 대시 대시에서 여기 이제 말풀이표 안에 however이 들어갔잖아. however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의 뜻이야. 우리가 이제 however이 그러나가 아니야. 여기서 너희 착각하지 마. however 다음에 여기 지금 뭐 나왔니? 형용사 나왔지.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아무리 형부할지라도, 아무리 형부할지라도, 그래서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의 뜻이지 이게 뭐 그러나란 문장의 반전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물론 이제 however이 이제 이렇게 나올 때 컴마 찍고 주동이 나오는 경우가 있지. 이거는 그러나라고 하는 거 맞거든요. 연결 부사로 쓰인 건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여기 있는 말을 꾸며주는 아무리, 그쵸, 크거나 작던지 간에 뭐뭐 하든지 간에 academics 어디에 있어서 이제 학과목이라던가 academics는 뭐 학과목 그러면 되고 뭐 사교적인 어떠한 클럽, 그 다음에 미술, 그 다음에 스포츠에 있어서 크고 작던지 간에 너의 성공이 자, pave the way라는 것은 뭐야? 상황을 조성하다 또는 뭐 길을 닦다 그래도 돼요. 어떤 상황을 조성할 수 있는데 미래의 어떤 성공에 대한 그러한 상황을 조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일이라도 소중히 하고 열심히 하라는 얘기지. 지금 일을 내팽개치면서 나중에 나는 성공할 거야 반드시 이런 말이 성립이 되니? 안 되지. 지금 사소한 것을 열심히 해야지 나중에도 열심히 해서 잘할 수가 있고 성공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what's important at the moment? 중요한 것, 지금 이 순간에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너가 이루었냐가 아니고 얼마나 많이 너가 배웠냐입니다. 자, 그러한 과정에 대해서, 이루는 과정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배웠냐입니다. 아, 이걸 너무 좋지, 이거. 자, 이 글의 핵심 문장. 자, 이건 이런 거 좀 외우면 좋겠어. 시험에 나오든 안 나오든 간에 요거는 아주 외우면 좋겠죠. 이것도 이제 문법적으로도 중요하지만 내용적으로도 되게 중요하죠. 일단 what절 주어야. 자, 중요한 것이야. what이 뭐뭐 하는 것이야. At the moment. 자, 지금 이때, 지금 이 순간, 지금 현재, 지금 중요한 것. 지금 중요한 것이, 자, 동사. 자, not A but B 또. Not A but B 많이 나왔죠? Not A but B. 뭐라고요? A가 아니고 B다. 이거 많이 알잖아. 그러면은 자, how much 얼마나 많이 너가 이루었냐, 성취했느냐가 아니고 너가 이제까지 뭘 많이 해갖고 얼마나 많이 이루었냐 이게 아니고 얼마나 많이 너가 배웠냐입니다. 그러한 과정에 대해서 배웠냐야. 어떤 과정이라 뭔가를 achieving하는, 이루는, 성취하는 그러한 과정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배웠냐 이랍니다. 여기 모든 말이 종합적으로 다 들어가 있지. 그치? 그래서 요거랑 정확하게 이제 그 뭐 사소해 보이는 현재의 성공, 그 다음 미래의 성취를 위한 과정으로 삼아라. 이게 핵심어죠. 핵심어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야. 핵심어가 여기에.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여기서 구체적인 해결책을 지금 제시한 것이고, 여기서 주제문입니다. 이거, 이런 거 외우세요. 자, 그럼 다시 하면 뭐라고요? 지금 이 순간에 중요한 것이. 얼마나 많이, 너가 지금 얼마나 내가 많이 이루었냐가 아니고 얼마나 너가 많이 배웠냐입니다. 그러한 과정에 대해서 이루는, 뭔가 이루는 과정에 대해서 내가 지금 뭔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실패했단 말이야. 시험을 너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을 못 봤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내가 많이 배웠냐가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야. 아주 좋은 문장이죠. 자, because once you learn the process. 자, 일단 너가 그러한 과정을 배우면 너는 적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것을 어디에다가 in the field areas of your choice. 어떤 분야나 영역에, 너의 선택의 분야나 영역에 그러한 과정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자, 그러한 곳에서 너가 사용하기를 원하는 어떤 재능인데 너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사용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분야, 그러한 영역에 그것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중요하다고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마지막 문장도 보면 자, 일단 이제 여기가 부사절이거든요. 일단 뭐뭐 하면 once는 너가 일단 배우면 그러한 과정을 일단 배우면 너는 적용할 수 있습니다. it이라는 게 바로 뭡니까? it은 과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the process, 요 과정이야. 자, 그 과정을 적용할 수가 있대. 어디에? 분야나 어디에? 영역에. 이건 여기서 이제 영역이라고 할게. 자, 분야나 영역에 너의 선택에 대한 분야와 영역에 그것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거기에서 여기서 where이라는 건 추상적인 의미야. 장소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죠? 너가 원하는, 사용하기를 원하는 재능. 근데 어떤 재능? 너가 가지고 있는 that이 생략돼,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어 있고요. 너가 가진 재능을 사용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곳, 그러한 곳인 이러한 분야, 영역, 선택의 영역에서 그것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라고 얘기를 한 거고 여기서 where도 뭐뭐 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특이하게 where이 앞에 있는 이 그 field of area of your choice에 대한 풀어서 설명하는 동격의 where이야. 그러한 장소, 이런 장소, 이런 장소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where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답은 나왔고, 자, 여기 충분히 설명이 됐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용 정리해보면, 현재의 성공과 미래의 성공은 관련이 있으므로 현재의 작은 성공을 무시하지 말고, 이제 그 성취의 큰 것이 아닌 과정을 익히는 것이, 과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 그쵸? 그런 내용의 글이었고, 이제 농구선수 마이클 조던의 예시를 통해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정리 잘 해보세요.